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주 그런 고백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가 에, 교회 건물을 갖게 되거나 성전을 건축한다면, 저는 이 표현에 대해서 쓰기를 주저하지 않는데, 하나님과 관련된 집이기 때문에 거룩한 집 성전이지 솔로몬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신학자들이 너무 복잡하게 만드는데 회사의 건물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는 다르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전을 건축한다면 말씀으로 가득한 집을 만들고 싶다. 시편 일 편과 시편 백십구 편과 신명기 이십팔 장이 가득 기록되어 있는 집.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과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살이 떨리고 두렵고 떨리는 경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신명기 이십팔 장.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부요함을, 그 축복을 기록하고 있는 지혜의 시라고 일컬어지는 시편 일 편과 백십구 편. 이것은 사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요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입니다. 저는 늘 기도합니다. 말씀 위에 우리 인생의 집이 반석과 같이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우리 모든 가정의 경영이 말씀의 약속 속에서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지어져 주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고 선포하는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공적 기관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 말씀은 제이 세대들에게 주시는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 설교입니다. 제일 세대들의 실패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하는 제이 세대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 요단강 동편, 그 땅을, 그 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모압 땅에서 지나간 일들, 일 세대들의 실패를 돌아보면서 이제 성찰하고 회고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학교에서도 학생들을 가르치면 에, 자주 그런 표현을 씁니다. 지금 내가 어디에 와 있는지, 여기까지 제대로 왔는지 돌아봐라. 그래야 앞으로 어떻게 나가는지를 생각하게 된다. 핸드폰을 들여볼 시간은 많으면서도 이제까지 어떻게 살았고 어디에 와 있는지를 생각지 않는 세대, 이건 굉장히 불행한 거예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와 있고 어떻게 왔는지, 제대로 왔는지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앞으로도 닥치는 일을 할지는 몰라도 어떻게 가고 어떻게 신앙생활할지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역사를 믿은 잊은 민족은 비극을 되풀이한다고 말하고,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말하는 일들은 그냥 세상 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나간 시간들의 시간을 성찰하고 회고하면서 실패를 반면교사 삼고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이 일 세대들이 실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약속과 경고의 말씀을 진작에 듣지 않았고 행하신 크신 일들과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월터 브루그만은 거룩한 기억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저는 믿음의 기억력이라는 단어를 자주 썼습니다. 성경 읽을 때에 궁금해졌던 것이 어떻게 그렇게 크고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고도 마실 물이 없으면, 길이 불편하면 금방 불평에 떨어지는가? 어떻게 그렇게 믿음의 기억력이 쉽게 마비되는가? 사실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크고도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곧 망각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만 만나도 불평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거룩한 기억, 믿음의 기억력이 상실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제일 세대들의 실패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크신 복과 은혜를 거룩한 기억을 통하여 기억지 못하고 망각했습니다. 믿음의 기억력이 마비되었을 때 그들은 불신앙에 떨어졌고 불순종에 떨어져 결국 심판을 받았습니다. 복을 걷어찬다라는 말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창세기에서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언제나 그 복을 걷어차는 방식으로 그 은혜를 망각하며 불순종하는 길로 걸어갔던 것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제 제이 세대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 제이 세대들은 이것을 교훈 삼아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바로 그렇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시간들을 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주신 복과 은혜 안에서 엮어 놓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부터 여기에 나와 있는 칠 절의 내용은 시간적으로 과거와 현재로 이어지는 그런 시간이고, 팔 절부터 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은 현재와 미래로 이어지는 그런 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일 절에 그런즉 이런 말, 그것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셨고 너희가 그 사랑을 받았으므로, 그런 말.
일 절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을 썼지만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켜라. 근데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이런 표현을 만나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 여러분이 누군가를 진짜 존경하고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말을 우습게 여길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귀담아 듣고 존중을 합니다. 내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분을 말씀에 경청을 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말씀과 관련돼서 명확하게 말하는 말씀의 한 단어는 청종입니다. 들을 청자에다가 따를 종자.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도 결여되면 안 됩니다. 먼저 진지하게 듣고 그 다음에는 순종하는 것. 그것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치신 것. 결코 입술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순종을 대체하는 립서비스 같은 신앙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 순종을 입술의 고백으로 대체하는 일이 늘어가기가 쉬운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순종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진지하게 듣고 순종하기에 애를 쓰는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영적인 논리적 순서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사랑을 받았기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에 청종하는 신앙입니다. 여기에 이 절에 보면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그런데 이 알지 못한다는 단어는 히브리어에서 자주 사용되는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가르치지 않아서 듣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나 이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무슨 뜻이냐면 너희가 직접 체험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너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기억하라는 것은 돌이켜보고 깊이 생각하고 망각하지 말고 그것을 계속해서 너희의 자녀들에게 전승해야 한다. 우리 여기서 하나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망각하지 말아라. 깊이 생각하고 새기고 그것을 계속해서 전해줘라. 어, 여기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교훈과, 이 기억해야 될 첫 번째 대상 교훈인데요. 이 표현이 우리말로 이렇게 표현될 때 이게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히브리어의 무사르라는 단어거든요. 무사르. 근데 예전 개역 성경에서는 오히려 징계라는 단어로 번역이 됐습니다. 징계. 근데 이것이 히브리어를 잃어버린 그런 세대들에게, 그런 세대를 위해서, 그 헬라어를 아는 세대들에게 위해서 번역된 성경이 칠십 인역인데, 예수님이 보신 것도 구약 성경의 헬라 번역이 칠십 인역이었는데, 이 칠십 인역에서는 이 단어가 파이데이아라는 단어로 번역됐어요. 여러분 이 헬라어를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훈육, 훈련이나 교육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무사르라는 이 징계라는 단어가 왜 교육, 훈련과 교육으로 번역이 됐느냐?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연단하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전에 연단된 소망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교우들이 무슨 뜻이 정확하게 어, 감을 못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건 뭐냐면 많은 과정을 통해서 단단해진 소망을 말하는 거예요. 예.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작은 일이 생기면 낙심을 하잖아요. 그러나 삶에 내공이 있으면, 신앙이 주님을 여러 차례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고 나면 소망이 다져진 연단된 소망, 단단한 소망이 돼요. 그게 바로 연단된 소망. 여기에 교훈을 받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많은 삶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교훈을 받은 거예요. 때로는 주님 앞에 징계도 받고 그러면서 훈련되어지고 교육되어진 그것 잊지 말아라. 신앙인의 불행은 무엇이냐? 잊지 말아야 될 것을 잊어버리는 데 있습니다. 주님이 때로는 인생의 밑바닥같이 낮추셔서 때로는 질병을 통해서 실패와 아픔의 경험을 통해 가르친 교훈을 너무 쉽게 망각하면 신앙생활을 절대로 온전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신앙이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져요. 주님을 만홀히 여기게 됩니다. 주님 두려운 줄을 모르게 되죠. 그러나 교훈을 받으면 징계를 통하여 연단되어진 교훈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말입니다. 그 교훈을 잊지 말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위엄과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이적과 기사를 잊지 말라. 기억하라. 위엄은 크심이라는, 하나님은 큰 분이다. 아멘. 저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세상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느낍니다. 조그만 힘 있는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는 그리스도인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처럼 크신 분은 없습니다. 아무리 큰 권력자라도 그 코에 호흡을 걷어가시면 그는 모든 걸 내려놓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왜 사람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가? 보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 명확하게 구별되는 인간의 눈초리는 의식하면서 왜 보지 못하는 것 속에 깊은 마음의 생각까지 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지 모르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심과 강한 손과 펴신 팔, 보통 오른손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강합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크신 능력을 표현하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이적과 기사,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셨고, 애굽 군대에 행하신 일, 이곳에 이르기까지 행하신 일, 그것은 바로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시고 광야의 거친 길을 통하여 요단 동편에, 이제 요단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놓고 이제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이 한 번, 두 번 아니라 계속해서 만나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약속의 땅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절대로 은혜를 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펄펄 뛰는 신앙생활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막 부르짖어 기도해서 뭔가 몸이 뜨거워지면 성령 받는 것처럼 생각하고 오 분 후가 되면 그걸 잊어버리는 것은 성령이 아닙니다. 차분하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 인생이 여기까지 오기 길이만큼 베푸신 은혜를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신앙은 절대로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이 수반되긴 하지만 신앙은 감정이 아닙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감정으로 이해하는지 모릅니다. 아닙니다. 크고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은혜, 내 인생의 길이와 존재만큼 주신 은혜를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근본적인 겸손과 감사를 말하는 이유는 잠깐 헷갈할 때가 있어요. 내 성실성이지. 아니요. 주님이 생명과 건강과 호흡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성실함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존재론적 겸손과 감사, 근본적 겸손과 감사입니다. 잊지 말라는 겁니다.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잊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 반역하여 크게 실패한 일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인간은 근본적으로 호모 모루스, 호모 스툴투스, 어리석은 인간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지혜롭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처럼 판단과 결정과 실패와 실수를 전혀 하지 않는 전능한 의미의 호모 사피엔스가 아닙니다. 어리석어서 그대로 가면 실패할 거라면 그대로 가다가 실패 쓴맛을 보고 깨닫고 회개하고 교훈을 배우면 그런 의미에서 지극히 인간적인 겸손한 의미에서 호모 사피엔스죠. 너희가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해서 이백오십 명이 땅에 삼켜진 일을 기억하면서 불순종이 얼마나 두려운지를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과거에는 이렇게 양면성이 있는 것이죠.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사백삼십 년의 애굽의 그 기나긴 압제의 사슬을 끊고 구원하셨을 때 이 큰 구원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이 광야길의 모든 길의 여정에 베푸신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너희가 체험했으니 잊어버리지 말아라. 이런 말입니다. 크고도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잊지 말아라. 잊지 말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마음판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이 훈련되지 않은 것을 봅니다. 어디서 볼 수 있느냐? 금방 망각하더라고요. 훈련받은 사람은, 마음에 새긴 사람은 잠시 잠깐은 곁길로 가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훈련받지 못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그런 것 같은데 곧 거기를 떠납니다. 겸손한 것 같은데 교만함으로 돌아가고, 감사하는 것 같은데 불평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기억하는 사람, 마음판에 새겨진 사람은 근본적 겸손과 감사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켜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큰 사랑, 그 크신 은혜와 그 모든 복들을 생각하고 두렵고 떨림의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청종하는 신앙이 되라. 그러면서 미래를 향하여 말씀하는 것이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것은 과거와 현재까지 이르는 동안 똑같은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오직 순종하는 것만이 복을 받는 길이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경외하며 순종하는 것만이 복받는 것이다. 여기 보면 너희가 순종하면 강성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영적 정신적으로 강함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독일에 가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시아 사람들, 어른이나 애들이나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못하는 것까지 해내는데 못한다 못한다 그러면 주눅이 들어서 할 수 있는 것도 못해요. 그게 묘한 문화적인 어떤 힘이 있나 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할 때 예를 들면 몇십 명이 아이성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두려워했습니다. 삼천 명이었던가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몇 명이 죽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담대함과 용기를 잃어버리고 두려운, 두려워하는 쫄, 쫄병들로, 두려워하는 겁쟁이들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강성해진다고 하는 것은 그 담대함, 담대함과 연결된 것입니다. 담대함을 가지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면 이겨내지 못할 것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용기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눌리고 위축되고 비겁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신실하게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을 지키실 것이니 너희가 순종하면 너희가 오래도록 잘 되리라. 어, 여러분이 성경에 나오는 땅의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땅은 중요하기도 하고 중요하지 않기도 합니다. 땅이 왜 중요합니까? 거기에는 하나님 약속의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땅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하나님 언약 백성이 지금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땅을 다시 회복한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들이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땅 자체에 주목하면 위험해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 자체에 집중하는 순간 교회가 세속화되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공간이 필요할 때는 우린 담대하고 평안하게 거할 수 있는 것이지요. 땅은 중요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기도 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상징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땅을 차지했을지라도 순종하지 않을 때 그들은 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부흥시키시는 주님께서 그 땅으로 돌려보내심으로 당신의 변함없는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여기 너희가 들어갈 땅에 대해서 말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너희가 들어가 얻을 땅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땅인데 이 애굽과 같지 않다. 근데 여러분, 이 배경을 저는 연구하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애굽은 평지가 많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은 산악지대가 많은 땅입니다. 그러면 농사를 지을 때 어떤 땅이 좋겠습니까? 애굽 땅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근데 이 땅이 복이 되어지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는 사람이 발로 물댈 필요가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애굽에서는 양동이 같은 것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그것을 이 발로 밟게 되면 이게 수차, 수차를 움직이게 되면서 그 강물이나 웅덩이에 있는 물이 농지로 옮겨지는 그런 장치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산악과 골짜기가 많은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최적의 땅이 됩니까? 여러분께서 골짜기가 많은 강원도 지역에 가시면 비가 오면 순식간에 비가 물이 늘어났다가 사라지는 걸 아시죠? 예, 그걸 연상하시면 이게 이해가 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산악과 골짜기로부터 물이 내림으로 풍성한 물이 흘러서 그 땅에 농사를 짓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사람이 발을 움직여 수차로 물을 움직이는 아날로그 수동식 방식이 아니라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그 땅이 풍성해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역설적인, 역설적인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오늘날 이 자연재해 속에서 전혀 비가 내리지 않은 사막지대에 폭우가 내리고 비가 내리던 곳에 비가 전혀 내리지 않는 일을 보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인간의 과학보다 크다는 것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다는 중요한 것인지를 알죠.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러분 이거 잊지 마십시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반쪽짜리를, 마음의 조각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헌신을 하려면 마음을 다해 헌신하고, 사랑하려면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순종하려면 마음을 다해 순종해야 되는데 선택적 순종, 선택적 사랑, 선택적 헌신이 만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주님께 내 삶을 드렸다고 하는 의미인데 아직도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간다면 신앙의 첫 단추를 잘못 끼우고 있는 겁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순종하는 사람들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도 아주 굉장히 귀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팔레스틴은 구월 중순부터 시월까지 이렇게 파종기예요. 그래서 이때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 전해가 건기기 때문에 씨를 뿌릴 수가 없어요. 삼, 사월이 되면 여기에는 이제 건기가 시작돼가지고 시월 중순까지 되는데 곡물이 성장을 할 때예요. 그러니까 이른 비가 내리는 때는 씨를 뿌릴 때고 있고요. 늦은 비가 내릴 때는 이 식물이 자라는 때예요. 이 팔레스타인의 건조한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씨를 뿌릴 수가 없어요. 비가 적당한 때 내리지 않으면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기가 어려워요. 이른 비와 늦은 비는 파종기와 성장과 추수기에 내려지는 꼭 필요한 비를 하나님께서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가나안 땅에 산출되는 세 가지 주요한 산물입니다. 그런 것을 얻게 될 것이고 가축을 위하여 풀이나 너희가 먹고 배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스스로 삼가하여 복을 차버리지 말고 마음에 미혹하여, 여러분 이 미혹한다는 단어는 히브리어 파타인데요. 마음을 공간이 넓다, 열다 이런 말이에요. 열다, 공간이 넓다. 마음이 오지랖처럼 넓어서 외부의 영향을 쉽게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있지 않으니까 육신의 생각과 세상 사랑과 여러 가지 사단에게 영향을 받아서 마음이 온갖 것들로 채워지는 그런 것을 미혹이라고 표현합니다. 마음은 말씀으로 채워지고 성령의 감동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유혹을 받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 창조주 하나님 은혜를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의 신이 준 걸로 알고 엉뚱하게 우상숭배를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속히 망하리라.
하늘이 닫히리라. 하늘의 창문이 닫힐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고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부지런히 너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강론해라. 너희와 너희의 자녀의 날이 그럴 때에 길게 될 것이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부터 한 주간 새벽 기도를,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상황이 되시면 줌으로 참여하셔도 됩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길, 은혜의 눈길이 너에게 있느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은혜 가운데 왔던 것을 기억하면서 거룩한 기억 속에 많이 감사하며 찬송합시다. 다사다난함과 격변과 급변의 세계 속에 이렇게 평안함이 있는 것을 많이 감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으니 오늘 우리가 어떤 염려와 근심 걱정을 가득 우리 마음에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다 감사한 가운데 기도의 제목으로 바뀌며 맡깁시다. 은혜로 이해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키시고 채우시기 더 남은 기간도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사모합시다. 그리고 새해를 맞을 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인생이지만 은혜 앞에서 소망을 가지고 갑시다. 은혜를 선포하면서 갑시다. 선하신 분은 기도하는 이들에게 선한 것으로 채우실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한 주간 기도하고자 합니다. 개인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상황이 되는 대로 우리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